소리나? 엄마 오는 소리나? 엄마 왔다.
포미 이러고 기다리고 있었대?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진짜?
응.
대박.
아이고, 포미야.
하루 기다렸구만.
하루 어딨나 보는 건가? 하루 내려줘봐, 일단. 아이고, 짜잔, 하루 등장했다. 아이고, 좋아. 포미 하루 기다렸구나. 엄마한테 가는 게 아니라 하루부터 보니까.
어, 하루 기다렸나 봐.
대박.
하루부터 못 살겠네, 이제.
아니, 엄마한테도 가는데? 포미야, 하루 여기 있는데? 하루한테 먼저 갔다가, 그치? 엄마한테 간다? 신기해. 간대? 하루 따라가. 아이고, 만났어. 짠. 포미 좋아? 기분 좋아졌어, 이제? <laughs> 기분 좋은가 봐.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반가워. 반갑나 봐.
그러나 봐.
안 된다. 얘들아.
이게 소고기 4만 원어치야.
아, 그래? 왜 이렇게 적어?
싸지?
응.
한우 장조림이야.
아이고, 이제 포미 좋네. 기분 좋네. <laughs>